리더야, 꼭 궁뎅이로 내 발을 깔아뭉개고 꾹꾹이를 해야 하니? 아, 갑자기? 저기 있다. 야. 아니, 잠깐만. 강강. 압도적인 뱃살. 아, 잠깐만. 왜? 아, 갑자기? 아니. 갑자기 왜 때려, 다리를. <laughs> 엘리야. 엘리? 엘리야. 냥. 냥냥이. 왜 그러는 거야, 도대체? 졸려. 아이고, 졸려. 아이고, 졸려. 자자. 자, 구름. <laughs> 어디, 어떻게. 팅글팅글. 리더야, 꼭 궁뎅이로 내 발을 깔아뭉개고 꾹꾹이를 해야 하니? 너 진짜 뜨끈뜨끈하다. 야. <laughs> 돼지. 돼지야. 냥냥이. 저기요. 저기요. 리더야. 리더. 팔에 뭐 묻혔어? 이게 뱃살인가요? 저것이 뱃살인 것인가?
젤리. 아저씨. 강강. 강이야. 왜 이렇게 후덕한 아저씨가 됐어. 우리 강이 잘생겼었었는데. <laughs> 강아. 아이고, 없다. 고양이 도망갔어. 야. <laughs> 표정 왜 그래? 언니가 미안해. 근데 이불은 줘야지. 야, 너만 덥냐? 내 이불이야. 절로 가. 저기 있다. 야. 아니, 잠깐만. 귀여워. 가시나요? 거기 자리를 잡으시는 건가요? 메로? 아이고, 이뻐. 메로? 야. 아, 어디가? 가지마. 그렇게 고양이들은 다 떠나갔다. 거기서 뭐하니? 엘리야. 엘리야? 엘리야. <laughs> 안녕. 뭐야, 졸린겨? 메루는? 메루도 졸려? 잘 거야?